그 각각의 방법의 장단점을 물어보기도 하니까 장단점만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내용 보셨으니까 장점, 단점은 금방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개별법에 대한 장점, 단점 볼게요. 자, 개별법은 진짜 팔려나간 걸 팔렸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은 물량 흐름이 실제 물량 흐름이다 이런 얘기지. 진짜 판 걸 팔았다고 하는데 이렇게. 그리고 수익과 비용이 정확하게 대응이 돼서 정확한 이익을 계산할 수 있다. 자, 현재 팔린 수익에 진짜 팔려나간 것의 원가를 그대로 갖다 대는 거니까, 예? 정확하게 수익과 비용이 정확하게 대응이 된다. 잘 정확해. 정확하게 대응이 됐다라고 보는 방법이고, 그 다음에 이 방법의 문제점은 재고자산의 종류도 많고 숫자도 많고 거래가 빈번해요. 그러면 적용하기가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정말 좋은 방법인데, 예? 이론적으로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잖아요. 이상적인 방법. 아주 좋은 방법이지만 재고자산의 숫자도 많고 뭐 금액도 별로 차이도 안 나고 거래량도 많고 그러면 적용하기가 곤란하다. 근데 요즘은 기술이 발달하면 적용할 수도 있죠. 요즘 뭐 물건 들어올 때 다 바코드 찍고 나갈 때 다 바코드 찍고 이렇게 하면 그렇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선입선출법을 볼게요. 선입선출법과 후입선출법은 정반대의 성격을 갖고 있을 거예요. 선입선출법과 후입선출법을 비교해 볼게요. 자, 이 선입선출법이라는 것은 실제 물량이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물건을 보통 살 때 또 팔 때는 보통 먼저 사두른 물건을 먼저 팔잖아. 썩으니까. 예? 그래서 일반적인 물량 흐름이야. 자, 여기는 일반적인 물량 흐름이다. 실제는 아니고. 예? 그럼 얘는 뭐겠어요? 일반적이진 않지. 예? 전 거꾸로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보면 후입선출법은 일반적인 물량 흐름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매출 원가는, 자, 이 선입선출법의 매출 원가는 현재 게 아니죠. 옛날에 쓸 거야. 쌌을 때 산 거. 이건 과거야. 예? 과거의 매출 원가가 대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수익은 또 현재야. 아, 물건 판 건 지금 현재죠. 수익은 현재. 그러니까 지금의 물건 가격, 사온 물건은 옛날에 쌌을 때 사온 거. 그러니까 현재의 수익과 과거의 원가가 이렇게 대응이 되잖아요. 수익은 현재, 원가는 과거. 그러니까 수익과 비용이 적절하게 대응되지 못했다라고 보는 거예요. 예? 얘는 아주 정확하게 대응한 건데 수익과 비용이 대응이 좋지 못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이쪽 걸 생각해 볼게요. 얘는 그러면 매출 원가는 뭐야? 얘는 매출 원가는 얘 가장 최근 걸 팔잖아요. 어? 저 현재지. 그리고 수익도 현재야. 그러니까 이 방법보다는 못하지만 얘가 그래도 얘보다는 수익 비용 대응이 조금은 더 잘 됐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정확하진 않죠. 여기는 퍼펙트지만. 그래서 후입선출법의 동그라미 이 번 보면 매출 원가는 현재로 계산돼서 현재의 수익에 현재의 원가가 대, 대응이 되니까 수익 비용 대응이 적절하게 이루어졌다. 얘보다는 훨씬 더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위로 올라가서 이 방법은 물가가 상승하면, 음? 물가가 상승한다? 물가가 상승한다. 이렇게 올라가요. 그러면 저기 싼 걸 파니까 순이익이 커져요. 순이익이 크게 계산되는 방법이야. 뭐에 비해서? 이런 것들에 비해서. 높게 계산이 돼요. 그래서 밑에 다시 손, 후입선출법 보면 얘는 정반대로 물가가 상승하면 순이익이 어떻게 되는 방법이에요? 순이익이 작아지지. 작게 계산이 되는 방법이다 라는 얘기. 다시 위로 올라가서 그다음에 이제 기말재고 얘기하는 거예요. 얘의 기말재고는요. 안 팔리고 남아있는 물건은 언제 거야? 옛날 거 팔았으니까 가장 최근 것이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기말재고는 최근 게 남아있으니까 시가에 가깝다. 어? 지금 현재 가격에. 기말재고는 최근에 구입한 원가로 보고되므로 재무상태표상의 재고자산가액은 시가에 가깝다. 그럼 얘는 뭐겠어요? 정반대겠지. 얘는 가장 최근 걸 팔아버리고 옛날 게 남으니까 기말재고가 시가에 가깝지 않다. 응? 오래된 걸로 그러니까 낮게 계산이 된다. 이런 얘기네요. 이렇게 구분해 볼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가 전체적인 얘기고, 어, 참고해 보시면 소매재고법이라는 게 있는데 객관식에 한번 출제됐기 때문에 이거 이제 계산 문제를 풀자는 건 아니고 시험 문제에서 소매재고법은 어떤 업종에서 쓰는가 그 정도만 보시면 돼요. 즉 이렇게 실제로 하는 원가 방법을 결정하기 어려운 엄청난 양의 재고가 많은 유통업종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만 보시면 되는데 잠깐 읽어볼게요. 소매재고법은 판매 가격을 기준으로 평가한 기말 재고액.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물건의 판매 가격이 만 원이야. 예? 원래 판매 가격으로 재고를 파악하면 안 되죠. 원래 취득한 가격으로 해야지. 근데 그렇게 할 수가 없다니까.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면 판매 가격을 기준으로 평가한 기말 재고 금액에다가, 예? 요거를 구입 원가, 사온 원가 또는 판매 가격 및 판매 가격 변동에 근거해서 산정한 원가율. 아, 여기다가 원가율을 산정하라는 거예요, 이제. 아, 팔 때는 만 원짜리인데 이렇게 원래 사온 그 가격과 그 판매 가격의 변동 및 이것을 근거해서 원가율을 산정했더니 원가율 한 팔십 퍼센트쯤 된다 칩시다.
그럼 그 금액에다 이걸 곱해가지고 이게 기말 재고라고 이렇게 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정확한 건 아니죠. 자, 그래서 기말 재고 원가를 결정하는 방법인데 이 방법은 실제 원가가 아닌 지금 추정인 거예요. 추정. 원가율을 추정했기 때문에 추정에 의한 원가 결정 방법이므로 원칙적으로는 많은 종류의 상품, 이게 이제 시험에 나왔다는 얘기죠. 많은 종류의 상품을 취급해서 실제 원가에 기초한 원가 결정 방법을 사용하기가 곤란한 유통업종에서만 사용할 수 있고, 또 그러한 방법으로 평가한 결과가 지금 이렇게 나온 이 결과가 실제 원가와 유사한 경우에만 편의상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다. 소매 재고법이라는 게 있더라라고 들어놓으시면 되겠네요. 계산 방법을 배워야 될 필요는 없고 객관식을 대비해서 출제가 됐으니까 한번 봐두시면 되겠습니다.